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촉법소년 문제, 이걸 해결하려면 오히려 소년법을 강화해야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은 소년법을 폐지해야지 라고 하는데 소년법을 폐지하면 더 큰일 납니다. 우리나라에서 만 십사 세 미만이면 형사 미성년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범죄를 저질러도 형사처벌할 수 없습니다. 촉법소년 연령인 만 십 세에서 십사 세 미만인 미성년자가 범죄를 저지른 경우 형법에 따르면 소년범에 대한 형사처벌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년법은 이와 같은 공백을 메우기 위해 여러 보호처분을 내릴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마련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소년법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촉법소년들이 범죄를 저지르더라도 형사처벌도 받지 않고 소년법상 보호처분마저도 없어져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게 됩니다. 말 그대로 무법지대가 되는 거죠. 정말 촉법소년 해결하고 싶으면 소년법을 없앨 것이 아니라 소년법을 오히려 강화해서 소년법 안에서 더 중한 보호처분을 내릴 수 있도록 소년사건 처리 절차를 강화해야 합니다. 혹은 형사 미성년자 연령을 조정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